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이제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인데요. 이 구독자님도 하우스에서 올복합을 키우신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고추가 잘 달리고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크게 문제점이 잘 안 보이죠. 고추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하위 잎입니다. 이렇게 아래쪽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아래쪽은 이제 별 문제가 없이 보이는데, 자, 여기 위쪽을 보면은 저기 뒤쪽에 고추 잎 뒤쪽에 어떤 흔적이 보이죠. 까만 흔적들이, 그런 흔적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갈수록 위로 올라갈수록 심해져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확대를 시켰더니 이렇게 이제 흔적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잎 뒷면에 있기 때문에 찾기가 힘들고요. 그래서 여러 장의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제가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잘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위에서 딱 봤을 때 이러한 현상들이 심합니다. 자, 잎이 이렇게 오므라들면서요, 이렇게 모자이크처럼 어떤 병상이 생깁니다. 나중에 이게 뭐냐면은 이 진딧물에 의한 바이러스예요. 진딧물이 그래서 무섭습니다. 제가 그래서 항상 강조하잖아요. 진딧물, 총채벌레, 담배나방 방제를 철저히 하라고요. 원래는 이게 이제 진딧물이, 이게 다 진딧물에 의한 모자이크 바이러스 증상입니다. 진딧물이 처음에는 이게 하우스 안이니까 거의 몇 마리 못 들어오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한 그루에만 먼저 달라붙습니다. 그러나서 방제를 제대로 못하면은 그 옆쪽으로 계속 한 그루씩 한 그루씩 한 그루씩 번져요. 그러다가 갑자기 한 줄이 쭉 이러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게 이제 진딧물에 의한 바이러스 증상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 그래서 우리가 세밀하게 항상 관찰을 해야 돼요. 자기 이제 고추밭에 이런 증상이 있거나 잎 뒷면이 있거나 그러면은 이 진딧물을 잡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방제가 이렇게 많이 확산되면은 방제가 쉽지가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이제 하우스 안이니까 방제가 그나마 조금 더 수월합니다. 하우스 안은. 그래서 우선 총채벌레랑 이 진딧물을 잡을 수 있는 살충제를 두 개를 사세요. 두 개를 사가지고요, 그 두 개를 같이 살충제만 두 개를 넣습니다. 다른 거 아무것도 넣지 말고요. 지금은 이 진딧물을 다 잡아야 되기 때문에 방제를 할 때 잎 뒷면이 완벽하게 젖을 수 있도록 밑에서 한번 쭉 뿌려주고요. 그 다음 위에서도 쭉 뿌려줘야 돼요. 그래서 밑에 한번, 위에 한번 가시면서 밑에 한번 약을 치고 위에 약을 한번 치고 그렇게 약을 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방제가 되는데, 그리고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새벽 한 6시쯤에 약을 치세요. 새벽 6시쯤에 약을 치고요. 하우스 문을 닫아 버리세요. 다 밀폐를 시켜버리는 겁니다. 그러기를 그래서 제가 새벽 6시에 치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한 30분 동안 이걸 완전히 닫아버려요. 하우스를 문을. 그리고 밀폐를 시켜서 그 안에 이 방제가 완벽하게 될 수 있도록 기다리는 겁니다. 30분을. 그러고 나서 이제 환기를 시켜줘야 돼요. 그러고 나서 문을 다 열어줍니다. 그리고 한낮에 이걸 하면 안 되는 이유가요, 고추가 타버립니다. 다. 그러니까 새벽 6시쯤에 해야 돼요. 지금은 너무 날씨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그렇게 방제를 하시는데 4일 간격으로요. 이 약만 주세요. 다른 거 아무것도 주지 마시고요. 약을 3번 줘야 됩니다. 3번 연속으로. 4일 뒤에 또 한번 방제하고 또 4일 뒤에 방제하고 해서 연속 3번 하시고, 하실 때마다 새벽 6시에 문 닫고 하우스 문을 다 닫아버리고, 그러면은 이 진딧물이랑 총채벌레가 웬만해서는 많이 잡혀요. 100% 방제는 안 됩니다. 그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아래 위로 이렇게 이제 방제를 꾸준히 하셔야 돼요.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런 이제 증상이 나타나고, 이게 무서운 게요, 나중에 새순이 안 나와요. 새순이. 그래서 지금 빨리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위에 새순이 나올 수 있어야 고추가 위에 달잖아요. 자, 그러니까 그렇게 꼭 방지하시고요. 관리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